아, 내가 제 이빨 치료 때문에 좀 며칠간 말을 못하다가 메인 퀘스트 진행하는 건 그래도 동영상을 올렸는데요. 오늘부터는 본격적으로 다시 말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어, 지금은 생방송이랑 같이 겸하고 있습니다. 아, 차차차. 얀자나프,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상위에 돌입하게 되는데요. 지금까지는 뭐 하이 퀘스트다 보니까 뭐 그럭저럭 플레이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부터 상위 한번 세팅 좀 하고 가보죠. 전체적으로 몬스터헌터가 이번 작품에서 좀 친구들이라든가 전체 평가가 많이 친절해졌다. 저는 생각지도 않았던 기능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은 전투 캠, 뭐야, 퀘스트가 시작되고 난 후에 캠프를 이용해서 내가 장비를 바꾼다던가 아니면은 내가 부족했던 장, 아이템, 소모품이라든가 모든 걸 좀 충당할 수 있다는 점. 굉장히 매력적이고 편리한 기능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이 포획 그물을 이용해서 숨겨져 있는 뭐 곤충이라든가 아니면은 동물들 다양한 걸 포획할 수 있는 재미, 아, 괜찮더라고. 자, 수집도 꼬박꼬박. 초반에는 몰랐는데 이 발자국 흔적 이런 수집하는 게 생각보다 많이 귀하더라고요. 포인트도 포인트지만 나중에 뭐 연구 자료라든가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아이고, 이런 거 잠자리 호이 개꿀. 이 얀자나프 약간 패턴이 이블조 같았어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생긴 놈이 다들 그렇죠. 철상고, 꼬리 휘두르기, 돌격 등등. 자, 시작해보죠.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점은 머리예요. 그리고 굉장히 커가지고 맞추기 쉽죠. 얄, 그 날개가 있는데 평소에는 접혀있다가 분노하면 펴지거든요. 그때 날개를 노리는 것도 약점의 일종입니다. 이런 짓 하면 안 돼요. <laughs> 어, 어, 잠깐만. 오!
헐. 당황스럽다. 와. 어, 어, 잠깐만. 어. 아, 잠깐 진정하고. 제가 상위 들어온 게 지금 푸케푸케 이외에는 처음 잡는 거거든요. 아, 큰일 났네. 요리도 못 먹고. 혹시 몰라서 비약은 챙겨왔는데 내가 몇 개 없는 비약, 아, 여기서 쓰네. 상위에서 잡은 거 푸케푸케 뿐이라 얼마나 강하겠어 라고 생각했던 게 조금 실수였네요. 합이었으면 그냥 막 용화살 난사했는데, 아, 당황스럽네. 위험한 짓 하지 말고 조금 루즈해지더라도 안전한 방법을 턱-, 택해보겠어요. 다시 선빵 필승. 어, 어, 위험했다. 또 위험했다. 날개를 폈을 때만 먹히는 날개의 약점. 날개가 접혀있을 때는 머리 노리세요. 오, 오야, 오. 오, 좀 긴장해야겠다. 아이고. 지금 무기는 디아블로스 소재의 그 뭐지? 옛날이었으면 가광, 가광궁이라고 하나? 그 활들인데요. 깡댐은 좋고 역회심이 삼십 퍼센트 붙어있어요. 역회심 생각하면은 좀 애매한 무기이긴 한데요. 그래도 깡댐이 워낙 준수해서 상위 초반을 뚫기에는 괜찮은 무기라고 생각했거든요. 다시. 사실 원래 이런 때에 으아! 용화살 타이밍이었는데 지금은 약간 무리하지 말고 얀자나프가 한번 도망갔을 때 도망가게 되면은 캠프로 돌아가서 식사를 한번 하주, 하도록 하죠. 그때쯤이면 식사 가능 뜰 거야. 저는 곡사도 곡사지만 역시 강사 계열의 플레이가 손에 잘 익네요.
많은 괴수 헌터들이 벌써 메인 퀘스트 끝내고 이제 고인물 세팅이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거기에 비하면 한참 멀었지만 저도 꾸준히 해서 빨리빨리 넘어가 보도록 하죠. 식상하는 게 아직 안 뜨네. 아씨, 큰일 났는데. 개미뚝 황야에서는 대체로 그 베젤기우스? 여기서는 폭린용이었나? 라고 불리는데요. 그놈이 난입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서 조심해야 돼요. 볼보로스. 아이, 너무 좁다 근데. 와, 너무 좁아, 너무 좁아. 어? 어? 임금량은 택 덥지 않을까? 아, 뭐 뛰어올라오길래 위험. 뭔가 했네. 자, 천천히. 브레스 쏘는 놈들은 대체로 오히려 부-, 옆에 붙었을 때 안전하니까 글로 가고. 오! 오, 야야야야, 우와. 오. 오. 아, 그리고 이번 작품에서는 궁이 용화살을 이용해서 이런 몬스터들의 꼬리도, 그냥 꼬리가 잘리는 애들한테 높은 확률로 꼬리 자르기가 성공해요. 물론 피를 좀 깎아내야겠지만. 그게 너무 좋더라고. 옛날에 궁 할 때는 꼬리 자르는 거는 누군가 도움 없이는 불가능하다라고 여기고 하는데, 이번 작품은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꼬리를 충분히 자를 수 있는 여지가 있거든요.
좋아. 아예 풀피를 만들어 놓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난입을 염두에 두는 플레이를 해야 돼요. 슬슬 디아블로스의 서식지라든가 베젤기우스가 겹칠 수도 있고 볼보로스도 저쪽에 왔다 갔다 하는 경향이 많아서 저 넓은 쪽은 항상 난입을 염두에서 가야 한다 라고 했더니 저기 볼보로스가 있네요. 게다가 여기 디아블로스 흔적도 있는 거 보니까 아, 다 괜찮은데 디아블로스만 오지 마라. 세력 다툼! 세력 다툼! 아, 진짜. 아, 얘네들 말고. 지금 이 지하에 디아블로스도 있어요. 여기가 지금 이 층 구조거든요? 와, 큰일 났다. 저기 중앙에 있는 땅은 뭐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큰 충격을 가해지면 구멍이 뚫리면서 가끔 이런 상황에서 디아블로스가 적을 뚫고 등장할 때도 많아요. 쟤네 세력 다툼 안 하네. 아우. 아, 안되겠다. 어지간하면 그냥 잡으려 했는데 하나는 보내야겠어요. 볼보로스가 가는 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무기 꺼내도록 하죠. 벌레? 아유, 뇌강충 맥스. 됐다. 갔다. 얀자나프 같은 경우 <gasps> 와우. 얀자나프 지금 상위에서 잡는 건 처음이다 보니까요. 그 몬스터헌터 월드를 하시는 분들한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처음 만난 애들은 꼭 포획을 이용을 하세요. 왜 그러냐면 자유 퀘스트라고 나중에 내가 얼마든지 반복할 수 있는 퀘스트들이 있는데 그 퀘스트를 all clear를 노리시는 분들이라면 포획을 하셨을 때 숨어있는 히든 퀘스트들이 등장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만나는 저런 익숙한 몬스터라 할지라도 한 번씩은 꼭 포획을 이용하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all clear 할 때 다시 찾아가는 불상사가 없거든요. 그런 이유로 저도 지금은 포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그런 조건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앞으로 보여드릴 놈들은 대체로 좀 포획하는 모습을 보여드리지 않을까 싶은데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나도 언젠간 all clear를 해야지. 근데 그 전에 한번 꼬리도 잘라야 되는데. 자, 그럼 꼬리 자르기 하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체로, 어, 딱 각 잘 잡고 용화살 한 번만 잘 박으면은 체력이 많이 떨어졌을 때 꼬리가 잘리더라고요. 그런 의미로 오야, 오야, 야야야야, 오, 오, 어, 이, 아, 이대로 자면 좀 난감한데? 꼬리 못 자르고 자면은 어, 어, 바로 포획각인데? 아, 놓쳤다. <laughs> 이번 작품은 오픈 월드다 보니, 오픈 월드라기보다는 이 맵 이동 프레임이 없기 때문에 서식지 여기 보이시면은 노란 선 밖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예전처럼 몬스터가 자기 서식지 둥지로 갔을 때 그때 살살 이동해 주는 게 좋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구경 잔다. 하지만 광맥. 자, 그러면은 포획. 나이스. 최강 포인트가 또 없나? 근데 이번에 좀 덩치가 크긴 했는데 아마 그냥 상위이기 때문에 덩치가 큰 놈이 나오지 않았나 싶어요. 빨리빨리 하나라도 해. <laughs> 자, 이렇게 상위 얀자나프는 뭐 서두르지만 않으면은, 그리고 무-, 방심만 하지 않으면 충분히 잡겠네요. 소재 좋아요. 꼬리 못 자른 건 좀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죠. 자, 이런 식으로 자유 퀘스트 추가했습니다 라는 메뉴가 바로 그거예요. 포획을 했을 때 그 포획한 몬스터를 대상으로 격투장 퀘스트가 활성되거든요. 그게 이제 숨어있는 히든 퀘스트.
그거를 전부 클리어하지 않으면은 클리어 막대기가 은색 클리어 막대기가 뜨고, 그러한 히든 퀘스트를 전부 찾아내서 클리어를 하면은 빨간색 막대기 클리어가 나와요. 그걸 잘 활용해서 어, 나중에 all clear를 꼭 하시길 바래요.
네.
All clear를 하면은 거기에 맞는 보상과 특전이 있기 때문에 꼭 한번 노려볼만 합니다.
모레.
ウクイクオウルフラ。